안녕하세요. 임용골프학교 OK스윙골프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알람설정 꼭 해주셔야 저희 채널의 파워가 꼭 부스트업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화면 상단에 점 세개 띵 누르시면 거기에 자막 기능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한글자막, 영어자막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저녁에 소리 켜놓지 못할 때딱 보시면 굉장히 자세히 이 글로도 이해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점 이해하시고요. 꼭 그 기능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은요, 지난 시간에 옥프로치에 이어서 아웃스피, 아웃스피에 대해서 레슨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정말 뭐 선수들이 하는 그 기술이라고 볼수 있는 깎아치는 인스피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는 시간인데, 인스피은요 사실은 공이 많이 구르지 않죠. 그냥 떨어져서 거의 구르는 듯, 마는 듯, 멈추는, 즉 띄워서 세우는 그 기술을 쓰기 위해서 쓰는 오프로치의 하나의 기술인데, 이건 사실은 저는 그 아웃스핀과 굴리는 것과 세우는 것을 비율로 봤을 때는 거의 한 8대2, 9대1 기회가 된다면 무조건 굴리는 거고, 세워야 하는 상황에는 어쩔 수 없이 세워야 하는 거고, 그렇게 사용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걸 모르면 또 결정적인 상황에 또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스핀을 어떻게 활용하는 것인지 그리고 인스핀이 뭐 죄다 지금 오프로치 하는데 백스핀 얘기는 안 하고 인스핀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인스핀 전얘기못 들어봤잖아요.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지만 자세히 설명드리는 시간 지금부터 가져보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아웃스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아웃스핀은 우리가 내몸 쪽으로 주는 이 방향, 스피인을 주는 거는 인스핀. 내몸 바깥으로 주는 건 아웃스핀. 그래서 옥프로치나 옥스윙은 기본적으로 백스윙이 인사이드로 가서 밖으로 빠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웃스핀에 대한 어프로치의 기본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야 이렇게 해서 안으로 가서 공을 굴려서 계속 굴려서 홀 쪽에 접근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작은 스윙으로도. 원하는 거리를 만들 수 있다는 게큰 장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 인스피는요, 소위 말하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아웃투 인 궤도의 스윙인데, 그렇게 생각하지 마요. 그냥 그렇게 너무 복잡하니까 팽이를 돌려야 되잖아요. 내 몸쪽으로 팍 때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클럽페이스 면으로 팽이를 돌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클럽페이스 면으로 그냥 막 해가지 이런 기술을 쓰는 게 아니라 이거 뭐 세워서 밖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깎는 거예요. 깎는다는 의미가 이 공을 갖다 깎아서 세운다는 이런 좀그 여러분들이 너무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원리로 접근을 하지 말고 그냥 이 작대기를 이용을 해서 팽이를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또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돌린다. 팽이를 이쪽으로 돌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선술이 공을 팍팍 세우는 그런 어프로치 있죠? 그런 거 보면, 공이 어떻게 서냐면 자세히 보면, 그냥 팍팍 쓰는 게 아니라, 공이 이렇게 돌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공이 이쪽으로 도는 게 아니라, 반대쪽으로 늘 돕니다. 특히 벙커샷에서 그런 걸 많이 볼수 있는데, 볼이 서는 그러한 컨택, 그리고 볼이 섰을 때, 또는 설때 공을 딱 보면, 이렇게 돌아요. 반대로. 그리고 구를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돌겠죠. 그래서 선수들이 칠 때는, 깎는다는 선수도 있겠지만, 진짜 고수들은 얘를, 돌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보면 아, 어, 스핀이 요렇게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걸볼수 있어요. 하지만 골프 스윙은 시계 반대 방향의 스윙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시계 반대 방향의 스윙이 순방향의 스윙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인 스핀은 어떻게 주는 것이냐? 똑같이 발 안쪽에 오른발 안쪽에다 공을 놓으셔도 돼요. 여기 놓고 그대로 스퀘어로 놓으세요. 물론, 이렇게 해서 눕혀가지고 띄워야 될 때는 공이 그냥 이대로 치면 어디로 가요? 이쪽으로 가죠? 그만큼 똑바로 치기 위해서 왼쪽을 더 오조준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지금은 스퀘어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고요. 이 상태에서 겨드랑이 딱 붙이고 이때는 겨드랑이 붙인 상태에서 위로 번쩍 들어야 돼요. 안으로 빼는 게 아니라 밖으로 들어서 스피을를 줘야 하니까 이렇게 해서 들고 이렇게 깎아줘야 돼요. 깎아줘야 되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클럽 페이스가 이런 식으로 덮여 버리면 스핀을 줄 수가 없죠. 그래서 그대로 이 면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클럽 페이스를 유지하는 게 아니라, 아 아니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야 빨리 빨리 돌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덮고 이렇게 하면서 덮으면 이건 뭐 스핀을 주겠다는 거지 스핀을 안 주겠다는 건지 그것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가서 가고 그대로. 그대로 면을 유지를 해야 페이치기 할때이 손을 유지하는 거 이렇게 하고 덮고 뭐 이렇게 하고 뒤집고 이런 게 아니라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면 쉬운 걸 갖다가 이걸 갖다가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무슨 뭐 플랍샷을 하네 뭐 이런 플랍샷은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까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에서 스피을 어떻게 줄 거냐 그 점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스핀이니까 여기서 어떻게든 땡기면 땡기면 페이처럼 돌잖아요. 이 마인드만 가지면요 어 프로치를 왜 뒷땅을 쳐요 왜 그냥 이렇게 있으면 어 얘를 갖다가 아웃스핀 어또 이렇게 해서 인스핀 인스핀 이렇게 해서 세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인스핀으로 이제 그 어떻게 하는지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제가 페이드를 치는 방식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인스핀 방식으로 해서 페이드를 치는 방식이 있어요. 근데 이건 어, 어느 정도의 정확도는 높으나 거리가 좀덜 나간다는 단점은 있는데 이럴 때 똑같이 페이드니까 왼쪽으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돌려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준은 약간 왼쪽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이걸 갖다 스퀘어로 두면 치는 순간에 공이 팍 원심력이 워낙 세서 튀어나가요. 그래서 이 일반 샷을 할 때는 약간 덮어놓는다는 느낌으로 가고 이 상태에서 밖으로 빼고 이걸 갖다 쥐어박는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인스핀으로 해서 공을. 돌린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돌린다고 그냥 그 어차피 자체 로프트가 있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뭐 깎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 진짜 이건 뭐 죽도 밥도 안 돼요 그러니까 딱 스퀘어로 놓게 되잖아요 이렇게 좀 오픈 스탠스 했는데 스퀘어로 놓으면 그냥 바로 이런 식으로 튀어 나가버려요 그래서 그 페이드를 칠 때는 약간 옛날에 뭐 소위 선수들이 카샥뭐 이제 그런 얘기도 많이 했었는데 클럽 페이스를 약간 덮어줘야 돼요. 지나치게 공이 튀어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스핀을 인스핀을 주면 인스핀을 주면 돌아가는 각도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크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이언은 이런 패턴이고요. 찍는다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위에서 약간은 내려오니까 찍히는 그런 느낌이고 그다음에 옥스윙은 어때요? 옥스윙은 지금 센터죠. 센터인데 여기서도 약간 클럽 페이스는 닫아줘야 돼요. 이건 드라이버 는더 크니까. 이 상태에서 마찬가지로 밖으로 빼서 이런 식으로 돌려주는 거예요. 근데 지금 클럽 페이스를 닫았는데도 어때요? 닫았는데도 약간 돌죠? 왜? 원심력이 훨씬 더 크니까. 그런데 이렇게 치면 거리가 썩 부족하진 않아요. 또, 왼쪽 보고 이걸 갖다가 공을 갖다가 때리면서 막 이러면 뭐 난리가 납니다. 손목 꺾였죠? 코킹 되죠? 막 난리가 나요. 그런데 잡은 상태에서 왼쪽 보고 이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는 약간 오히려 클럽 페이스가 닫혀 있어야 돼요. 페이드를 칠 때는. 그리고 이걸 갖다가 팽이를 어떻게 돌릴 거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해서 쳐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스윙 스피드에 따라서 더 왼쪽을 봐도 되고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일정한 페이드 샷을 얻어낼 수가 있어요. 굉장히 원시적이죠? 원시적인데 결과는 원시적인 것보다 훨씬 더 원시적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게 인스핀을 이용한 페이드 샷입니다. 그래서 인스핀만 잘 다루잖아요. 또 아웃스핀만 잘 다루잖아요. 보세요, 아웃스핀 딱 가운데 두고 여기에서 안으로 빼서 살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살살 치는 데도 어때요? 공이 이런 식으로 돌죠. 그러니까 인스핀, 아웃스핀은 정말 옥스윙을 배워서 여러분들이 주도적으로 공을 치기에는 너무나 좋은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걸 제가 지금 사실은 50강에서 공개하기에는 너무 내용이 어려워지고 판도라급으로 해서 제가 50강이 끝나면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오프로치에서는 이걸 미리 알아야 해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아웃스핀, 오늘 배웠던 인스핀을 하게 되면 나중에 이 공을 칠때 이거 뒷땅뭐 그런 고민이 없이 나는 그냥 어떠한 형태로 공을 칠 거냐 인스핀과 아웃스핀 사이에서 내가 응용할 수 있는 그 레인지가 생겨요. 이 룸에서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아웃에서 인으로 들어오는 그냥 팽이를 이렇게 돌려야 되는 인스핀 옥프로치, 옥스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오늘은 이 내용에 대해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글쎄요, 이렇게 표현하는 분들이 있지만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하는데는 전 세계 어디도 없을 거예요. 인스핀 아웃스핀이라는 말 쓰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 아무튼 옥프로치는 옥스핀의 정의는 그 안에 인스핀, 아웃스핀, 백스핀, 포워드스핀. 하지만 포워드스핀은 실제로는 앞으로 굴러가는 스피은 아니다라는 정도까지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 아웃스핀과 인스핀을 활용을 해서 거리 조절하는 방법, 그리고 스트록을 해서 어떤 식으로 몇대몇 몇 비율로 가는지 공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그 오리엔테이션, 그 다음에 아웃스핀, 인스핀에 대해서 꼭 연습해 보셔야 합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내용 너무 좋았잖아요. 바로 좋아요, 띵, 구독, 띵, 알람 설정, 전체 알람. 바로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강! 아셨죠? 지금까지 이병욱 골프학교 오케이 스윙 골프 아카데미의 이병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